Had me worried there for a minute, Victor. Thought I might have to kill you. <laughs> <laughs> okay, let's ruin this asshole's evening. Yeah, I'm mugging the money, i mugging the gold. Then I shall sell it for 500,000. Clutch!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emain calm. The backup power will come on shortly. Opto? Oh. Move it. Get out of the way. Stop him. Hey, stop that guy. What are you doing? you let letting him get away. You speak What? Shit. You're you? right here. You want to say hi? Yeah, we really kicked the hornet's nest down here. Ballroom's locked down. security scrambling. Hey, Victor, where's our getaway? 정문 들어오 와라. 스포포트이트트를라라면면오케케이만탈 탈출 하하면돼만아저 저기 니다 아, 아, 아 이게, 이게 잠깐잠형형형게 잠깐만. 이게, 아이 이게 스포트라이트가 이게 그게 아니 r I'm going to 이 o 이이이 야 이거 어떡하뭘지이거아스 r s e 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웃음> <웃음> 고해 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왜 그러니까 왜 거기 서 있어? 제작자들한테보라 그래. 나한테 뭐라 그러지 말고 제작자들이 네 죽이라고 거기다 세운 거야. 나한테 미안해. <laughs> 어, 지금이 아, okay, maybe we should have brought guns. Taota did us <laughs> 저쪽인 것 같은데, 저쪽? 그지? Svegliarsela, non c'era. Li troveremo e li riempiremo di buchi, ma sappiamo cosa fare. Resta concentrato, d'accordo. Yai, sei chi? Ai, è pieno Yai, sei chi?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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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어? 뭔소리 차어 아니 어디가 길인지 모르겠네 이거 나 버리고 가면 안돼 죽어 이거! 아니 여기 뭐 뛰어내리는거야 여기 야, 빨리 가 진짜. 올라가. 어, 통로다. 와 씨. 어, 됐다. 오케이. Okay. Everything's fine. No right right 어, 오케이. 휴. 어, 이 하나 챙겨 가고 싶은데. 아, 아무도 없지? 어. <laughs> 누구 건지 모르지만 미안합니다. 미안한... 아, 야야야야, 가자, 그냥 가자. 여기 있으니까 막더 사건 사고가 많이 날것 같아. 어, <laughs> 어디 있어? 사실... 오케이, 갑자기... <목소리> 아, 갑자기 어, 아, 음... <laughs> 아! 갑자기 이렇게 아. 아아자 아, 갑자기 랬 You have something I want. 갑자기 문을확열고 나와. 아, 이래서 이어폰을 끼면 안 돼. <목소리> <목소리> 아. I'm not in the mood for games. Give me the crucifix. Lady. 그래도, 여자한테 맞고 살수 g o i e a to h i t g o i 아 g to be able to d u f Come on, n a t h a Don't telegraph so much. Oh, Shh! not Ah, oh, nice try. Oh, I gave you that one. Freebie. Oh, I do not do not. You'll hand me the artifact. I take 정치 들어가자. a 정 i look. I h a this nice astrolabe. 아 왜이기 싸움 잘해 이 누나? <목소리> 아 e r 어 I have a better idea. 아씨. 아아나 열받네 진짜. 내가 좀 살살 나니까 이거 봐주니까안 되겠구만 이거. 어? 아 e j u s 너 지금 혼나. 아아 아, 아 누나 진짜 미안해요. 드릴게, 드릴게, 아 드릴게. 땀 너무 잘하네. 취업사도 아닌 주제, 까불고 있어. 절대 허세에서줄수 없지. 이말 어. 들어, 그냥 말 들어. 아, 어. 저, 저, 저. Where is it? 헿! <laughs> 낚시다 이기야 아. 그냥 말 듣지 그냥 말 들어 야 도망가 야저 여자 저 여자 너무 세. 도망가 도망가 아 말도 안돼너 좀만 기다리고 있어 내가 지금 오늘 봐주는 거야 하핳 몇더 맞은 거야 이거 말 곱게 들을걸 Good question. You? By the ballroom. Look for this round sign. did Round sign thing. Check. Good news is I got a gun. See you soon. <laughs> oh? 경찰 왔어? 경찰. 어, 여기 뭐 있? 뭐야, 뭐 아무것도 없어. 여기 뛰어내리면 죽을 것 같은데 이거. 그치지 이거 죽는 어, 아닌가? 천천히 길을 보자고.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뛰어내리면. 에이, 안 죽겠지? 네 간판 갖는 거 찾아봐? 무도 회장 옆이야 동그란 간판 같은 거? 알았어 내가 아까 이 대사를 못 봐가지고 동그란 간판? 저거? 저기구만

야, 뭐 떨구고 그런 거 아니겠지? 야이! 야이! 형, 어, 어형 있다. 형 쌍발 쏴. 셔발 왜 이러냐? 또이 형은 또 오랜만에 또손총 잡았네, 저 형. 왜또날줘이 총을? 미친 씨. 난 셔발 더안 좋아 형. 어, 나 나이스 형. 어? 형나 어떻게 가냐? 어, 도로에서 만나는데 난 살려주고 가야지. 양반아, 이 양반, 아이. 저기. 저기요. 아왜갈 수가 없는 거니? 아유, 야, 저기 잡. 오케이, 잡았다. 아. 무서. 자, 처리. 네. 됐다. 아휴. 총알. 총 있어, 이제. 무서울 거 없다고. <목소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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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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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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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사람 죽이기 싫어 아예 오지 말라니까 씨. 에이 씨. 아 격전이다 머리가 좋겠어? 채팅 보고있어 야 도망가 어차피 뭐라고 얘기를 해든 게임은 내가 하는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어 어떤 훈수를 두든 어차피 내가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투스칸이 많다 야이~~ 기야이 야이~~ 야이~~, 야이. 야이. 아이 뭐야 이거? 하하하! 하 아이 왜 이렇게 그냥... 왜넘어트리려고 하는데 왜안 안 넘어주지? 창문에서 알타이젠님 웰컴드츠런 걸더 고맙습니다. 자. 팔렸네. 아, h o 씨, 다 죽여, 다 죽여, 씨. 야. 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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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 무슨 수류탄까지 자동 조준이안 돼. 오케이. 좋왔어 여기서 또 뛰어내리면 또 죽겠지. almost to 무대 회장 거의 왔어. 여기가 무대 회장 아니야? I'm pinned down here. 아, 또저 형은 또왜 발이 묶였대? <laughs> 요걸 이용해서 어디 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올라가는 건가 보다 어? 야, 이고 야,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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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아유, 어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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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사방에 담았네, 이거. 와, 뒤에서도 쏘고, 앞에서도 쏘고. 저기 문 열렸으니까 절로 가야 될 거야. 문 앞이 뭐 야, 이또걸렸네 이거 아유, 이. 암살이 왜안 돼? 야, 야야씨, 야, 왜 이렇게 잘 써? 야유, 와씨, 명사수들이네, 명사수들. 이건 왜 있는 거야? 이거 엄폐하라고 있는 건가? 그냥 쏴 응? 위에도 있구나 맞다 야 이씨 조살아못 올라가나? 와 엄청 아프네 에이 따끔해 어, 꺼이 새끼들, 나쁜 새끼들, 파라, 파라건총, 더 좋은가? 여기도 좋겠다. 야, 너 누구야? 들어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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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 혼자 왜 이렇게 쎈 고생이냐? 줄이다! 줄! 그렇지! 그렇지! 야시. 야, 야씨야 말도 안돼말야 여기 왜 왔어 야총 너무 잘쏴 Jammed up. Oh, Shotgun? Oh. That... There's that fountain just outside the ballroom. I'll meet you there. Got it, Let's go. 아, 너무 아파. 수탄 안 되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형 피해. 죽어, 쉴게요. 이접은 샷건이고 또 어디야? 어 오랜만에 형이랑 총질이네? s y we're r u n 야이 바꿔 권총이랑권총이랑차어아 이거 못 샷건 가져올 걸 샷건 야! 형! 나 버리고 가지 마! 뒤에도 있는 거야? 아니지.